현재 기준 쿠모탑 최신 메타. 무한의 미궁 기준으로 설명하면 가장 충격적인 떡상을 한 쿠키는 크러쉬드 페퍼. 레이드 모드 5단계 이후 무소과금 유저에게 사랑받는 가성비 쿠키로 캐모마일과 비교했을 때 다음 주에 시작하는 불속성 레이드까지 대비한다면 크러쉬드 페퍼가 훨씬 합리적인 선택. 그런데 가성비 쿠키를 넘어 랭커들 사이에서도 고성능 쿠키로 주목받기 시작. 현재 압도적으로 1등을 달리는 한 의문의 외국인 고수가 2라운드 조합으로 페퍼를 사용. 1등 유저뿐만 아니라 10등 내 다른 외국인 유저들도 2라운드에서 전부 페퍼를 사용하고 있다. 보통 2라운드에서 체리 플랜틴을 국룰로 사용, 남은 한자리에 플랜틴과 연계 가능한 바람 속성으로 사격형 보너스까지 받는 호밀을 쓰는 것이 국룰이었는데 한국인 랭커들은 호밀을 그대로 쓰지만 외국인 랭커들은 호밀 대신 페퍼를 사용. 현재 압도적으로 1등을 하고 있는 외국인 유저의 덱을 참고한다면 호밀 대신 페퍼를 쓰는 유저들이 점점 늘어날 것 같다. 페퍼가 좋은 이유, 본인 체력 개수 기준으로 데미지를 주며 서포터 탱커 치고는 생각보다 높은 딜량을 낸다고 알려져 있다. 사성 승급 효과를 보면 보호막을 줄 경우 같은 불속성 쿠키인 체리와 칠리의 불속성 피해를 올려주며 아티팩트는 전용이 가장 좋지만 대체 아티팩트로 성배나 달콤한 폭발을 쓸 수도 있다. 이어서 외국인 랭커들의 페퍼 세팅을 잠깐 살펴보면 먼저 1등 유저의 세팅. 놀랍게도 페퍼는 삼성, 성배 아티팩트에 체력 올려주는 전무와 예티셋 사용. 잠재력은 체력과 치명타 확률 및 피해 위주, 약간의 보호막량 증가와 불속성 피해를 챙겨준 것을 확인. 이어서 5등 유저의 세팅. 쿠키와 전용 아티 모두 일성, 전용 무기에 적당한 장비, 잠재력은 체력 위주로 세팅되어 있다. 다른 유저의 세팅도 살펴보면 쿠키와 전용 아티는 모두 5성, 장비와 잠재는 모두 체력 위주로 세팅되어 있다. 랭커들의 세팅을 보고 유추하면 페퍼의 장비 컷이 생각보다 높지 않으며 보조적인 역할로 추측, 체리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든다. 이어서 무한의 미궁 챌린저 복귀하면서 최근에 쓴 조합 설명. 1, 2맵 공통으로 쓴 쿠키는 1라운드 다크초코, 레몬제스트, 마법사 사용. 2라운드 호밀, 플랜틴, 체리 사용. 3라운드 크림소다, 락스타, 두리안 사용. 3맵 쿠키는 1, 2맵과 다르게 라인업의 변화를 줬는데 1라운드에서는 마법사 대신 연금술사 사용, 2라운드에서는 1, 2맵 조합 그대로 사용. 추후 페퍼를 쓰는 조합도 테스트할 계획이다. 3라운드에서는 두리안 대신 버블검 사용. 모든 맵 1라운드 조합은 특수 규칙까지 생각하면 다크초코와 레몬제스트 필수, 연금술사와 마법사 둘 중 하나 선택인데 마법사 레제 전용 아티 성급이 높고 다크초코 전무까지 있다면 고점은 마법사가 좋고 마법사 레제 전용 아티 성급이 낮고 다크초코 전무가 없어서 딜컷을 넘기기 어려울 경우 닌자 아티를 쓴 연금술사도 마법사 대신해서 쓸 수 있다. 모든 맵 2라운드 조합은 체리와 플랜틴 필수, 남은 한 자리는 선택인데 기존에는 호밀이 대세였으나 최근 크러쉬드 페퍼가 떠오르는 중.
3라운드 조합은 크림소다와 락스타 필수, 나머지 한 자리는 맵에 따라 갈리는데 몹이 약한 1, 2맵에서는 광역기가 강력한 두리안, 몹이 강력한 3맵에서는 물 속성 시너지와 내성 깎기 있는 버블껌을 쓰는 것 같다. 챌린저까지 기갱하면서 느낀 점 설명하면 첫 번째 일부 아티팩트는 2개까지 필요하다. 무한의 미궁 생각했을 때 닌자 레어 아티팩트와 연금 레어 아티팩트는 2개 보유하는 것이 좋고 레제 전용 아티팩트도 2개 보유하는 것이 좋은데 레제뿐만 아니라 체리에게도 제일 성능 좋은 아티팩트이기 때문. 레제는 1라운드에서 보조 딜러 역할, 체리는 2라운드에서 핵심 딜러 역할이라 성급이 높은 레제 아티팩트는 오히려 체리에게 주는 것이 좋은 선택일 수도 있을 것 같다. 두 번째 빌드에는 정답이 없다. 쿠키 조합은 좋은 방향성을 명확하게 알릴 수 있지만 빌드는 스펙에 따라 천차만별이라 한 가지 정답을 내리기 어렵다. 내 스펙으로 랭킹 1, 2등 빌드를 소화하기 어려운 것처럼 다이아 이하 유저들이 내 빌드를 따라한다고 해도 스펙컷이 밀려 딜량을 내지 못하면 크게 의미가 없다. 랭커들의 조합 정도만 따라한 다음 최적의 빌드는 시간과 노력을 들여 try하면서 본인에 맞게 깎는 것이 더 좋은 방향으로 보인다. 세 번째 아티팩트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랭커 유저 장비를 쭉 보면 전무와 세트 아이템도 중요하지만 공통적으로 아티 성급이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크림소다, 다크초코 같은 필수 아티는 물론 마법사, 레제, 호밀, 락스타 등 아티 성급이 중요한 것도 확인. 네 번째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레이드 모드와 마찬가지로 상위 랭커들이 사용한 쿠키와 아티팩트 장비가 다 공개되어 있어 이를 참고한 다음 본인에 맞게 적용하는 것이 좋다. 어떤 공략에 대해 의견이 충돌한다면 그나마 객관적이고 유의미한 데이터는 바로 순위. 개인적으로 순위라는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나 또한 쿠모탑에서 최대한 성적을 내기 위해 노력, 레이드 모드 top10 및 3시즌 연속 top 100, 무한의 미궁 챌린저 런을 하는 일도 어떤 게임이든 말만 앞서는 사람들에 휘둘리기 쉬운데 모든 공략은 항상 성과로 입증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 물론 이건 내 개인적인 의견이다. 다섯 번째 골드가 생각보다 많이 필요하다. 51레벨과 60레벨 사이 올라가는 공격력이 최종 데미지에 주는 영향이 생각보다 크다. 기본적으로 주요 딜러인 다크초코, 레몬제스트, 체리 크림소다는 만렙. 나머지 쿠키들도 최소한 55렙 이상은 찍고 가야 하며 레벨 컷을 맞추지 못하면 오히려 기갱하느라 골드를 낭비할 수 있다. 레벨을 올리기 위해서는 골드와 속성석도 중요하지만 상급 경험치 포션도 생각보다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으로 젤리와 골드에 현질하지 않으면 금화 이상은 어려워 보이고 현질 없이 게임하는 무소과금 유저라면 현실적인 목표를 다이아에 두는 것을 추천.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